자, 사마르칸트 비비하눔 사원에 잘 도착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사마르칸트의 매력이 어떤 유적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것 같아요. 도심의 매력이 이렇게 쫙쫙 넓은 길, 그 다음에 아담한 숲, 그리고 공기가 되게 깨끗해요. 타슈켄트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네요. 되게 공기도 맑고 근데 좀 깨끗함, 청량함 이런 게 이 사마르칸트의 매력이 아닐까 그런 느낌을 좀 오늘 좀 돌아다녀 보니까 좀 갖게 됩니다. 사람들 표정들도 되게 좀 좋고요. Hello, excuse me, where's the Bibi Hanum?
Bibi Hanum?
네.
Вот, видно?
Is it there?
Вот build. This build.
View? 아, 네.
This road.
아, 로우, 미스 스타일. 아, спасибо.
Where from?
네. 까레. 유진아 까레.
Which Which state?
네. Which state?
Which city?
아, 서울. 아, from Seoul. 아, 비비 하눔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여긴 더 웅장한데요. 저쪽보다, 아까 들렸던 데보다 와, 더 웅장해. 어마어마한데요. 그냥 중압감이 장난 아니네. 티켓?
Ticket.
Yes.
30,000 som.
아, 오케이.
Okay.
자, 이게 제일 큰 코란인데 여기를 세 바퀴 돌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데랍니다. 소원을 나도 세 바퀴를 돌아봐야지. 무슨 소원을 빌까? 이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여기 세 바퀴 돌면서 소원 좀 빌어볼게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건강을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건강을 먼저 기원하고, 그 다음에 제 건강뿐만 아니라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 내 주변 사람들 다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하나 더 빌 거예요. 여행하는 지프로 사랑받는 채널 됐으면 좋겠습니다. 100만은 아니더라도 50만 구독자 그날까지. 가장 큰 코란을 세 바퀴 도는, 뭐 굳이 이슬람은 아니더라도 어떤 소망을 한다는 거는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뭐야? 야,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짓고 2000년 전에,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다 일일이 조각을 하고, 이게 그냥 조각하고 이게 그림 는 게 아니고요. 가까이 보면 무슨 우리나라 그 뭐라고 하지? 그 자개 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게 도자기로 이렇게 구워서 이런 식으로 다 한 거예요. 이게 그냥 색깔 물감 칠한 게 아닙니다. 다 이렇게 문양을 놓고 도자기로 구워서 이렇게 한 거예요. 참 어찌됐건 대단하네요. 이 안에는 못 들어가지만 이 안에도 옛날 성전이 있는 거고. 되게 웅장합니다. 웅장한 그런 비비 한움입니다. 좀 높은 데 좀 올라가고 싶은데, 아, 저쪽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오른쪽 왼쪽에 또 모스크 탑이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The madrasa hasn't been kept. And initially the madrasa was
지금 돌고 있는 이곳은 사마르칸트의 비비하눔 모스크입니다. 모스크가 이 정도는 돼야지 말이야. 카자흐스탄의 모스크는 거기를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좀 작았어.
난 왜 이런 모습이 좋지? 이렇게 딱 또 이렇게 딱 정돈 안 되고 이렇게 어디 헐어 있는 듯한 뭔가 되게 좀 시간을 말해주는 그런 느낌? 자, 오른쪽에는 역시 이 나라는 관광지 기념품을 팝니다. 안마다. 이게 참 이해가 안 돼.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한마디로 불국사 안에서 어떤 기념품 가게가 있다는 거 이해돼요? 석굴암 안에 <laughs> 석굴암 옆에 그 가게가 있어. 좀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는 느낌은. 저 오른쪽도 마찬가지인가? 와, 안 걷다 그러니까 다리 아프네. 오른쪽에 있는 이 탑은 저건 없다. 차라리 이렇게 놓는 게 훨씬 낫지 않나요? 즉, 와, 자꾸 내 개인적인 의견 얘기하면 좀 그렇죠. 근데 되게 이 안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와, 되게 고풍스럽고 진짜 유적지 같아요. 그리고 이런 벽에 오래되고 막 이렇게 된 것들 흔적들 보니까 진짜 오래된 곳이구나. 저렇게 좀 갈라져 있기도 하고 벗겨지고 이렇게 됐는데, 개인적으로는 기념품 파는 가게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가 비비하눔입니다. 일단 정말 보고 싶었던 거는 요 코란, 세계에서 제일 크다는 이 코란, 여기가 보고 싶었는데 코란 보러 왔고요. 건강도 빌고 이런 것도 참 빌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래서 참 이건 정말 보고 싶었어요, 이 코란은. 그래서 여기 와서 이걸 봐서 참 좋습니다. 볼수록 신기하네요. 종이로 돼 있을까요? 나무로 돼 있는 느낌인데.
كان مصحف عثمان يقف هنا في هذا.
아, 종이는 아니겠다. 느낌이. 종이를 했으면 저게 못 버틸 것 같아.
자, 이제 비비하눔을 떠납니다. 비비하눔을 떠나서 모스크가 두 군데 이렇게 다녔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앞으로 또 뭐 부하라나 이쪽으로 가면 또 계속 이런 풍경이 나올 것 같아서 오늘 지금 시간이 1시인데 모스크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른 곳 좀 장소가 찾기 어려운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나가는 데가 아닌가 봐. No, no out again? No? No? 나올 수 있네. 비비하눔을 이렇게 관광을 끝냈습니다. 느낌이요? 그냥 느껴져요. <laughs> 뭐 완전한 뭐 솔직히 말해서 완전 큰 감동은 없습니다. 다만 좀 웅장함, 그리고 2000년 전에 이런 것들을 짓고 만들고 했다는 이런 이슬람 문화들 참 대단하네요. 예, 인정합니다. 그리고 실크로드의 중심지이기도 하고 그런 이 사마르칸트 상당히 좀 번영했던 도시가 맞는 거, 이런 흔적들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내가 가고 싶은 곳, 지도에는 잘 안 나와요. 여기 택시기사하고 협의를 해서 찾아가야 돼요. 자, 다음 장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옆에 바자르가 하나 있네요. 아, 시장 한번 들렸다 그러고 갈게요. 네. 자, 바자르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바자르 있어요. 시압 바자르.